안녕하세요. 모티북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청림출판에서 펴낸 최고의 국제정세 분석가 문정인이 말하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세계 질서, 문정인의 미래 시나리오입니다. 음, 코로나십구 신냉전의 위기 앞에서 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짧은 시간에 우리의 사고와 삶의 양상에 거대한 영향을 끼친 사례는 드물다. 충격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 빠른 시일 내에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된다면 상흔은 남겠지만 우리는 과거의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가 중장기화되면 사정은 달라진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가 시작일 뿐 앞으로 수십만 개의 바이러스가 변종 형태로 나타날 것으로 내다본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뒤이은 움직임이 만만치 않다는 이야기다. 그런 까닭에 우리의 불확실성은 더욱 심해진다. 그러면 코로나 시대는 우리 사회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을까? 아무리 짧은 시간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충격에서 벗어나 정상 상태를 되찾더라도 전문가들은 코로나 사태 이후는 그 이전과 다를 거라고 전망한다. 이미 지난 일 년 동안의 충격이 너무 커서 이천이십일 년 안에 코로나가 진정된다 해도 오래된 일상으로 돌아가기는 어려워 보인다. 지금부터 경제, 사회, 정치 전반에 걸친 코로나의 충격을 검토해보고 그에 따른 새로운 일상의 성격을 살펴보자. 일. 경제적 충격과 새로운 일상. 코로나 사태의 가장 큰 충격은 경제 분야에서 발생했다. 코로나 사태가 중국과 한국에 국한되었을 때만 해도 서구에서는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다. 그러나 이탈리아, 영국, 스페인 등 유럽 국가들을 거쳐 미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사정은 달라졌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미래의 전망에 있다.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대규모 양적 완화에 나서고 있다. 이천이십 년 사월 미국은 추가 경기 부양책으로 이조 이천억 달러를 풀었다. 그중 대부분은 기본소득으로 일 인당 천이백 달러, 주당 육백 달러의 특별 실업수당으로 지급되었다. 공공보건, 특히 방역과 관련된 분야의 예산도 증액되었다. 급작스러운 불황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에 대해서도 선별적으로 무이자 대출을 해주고 있다.
대다수 경제학자들은 경기 부양책이 크지 않으면 우리는 수년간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의견을 내고 있다. 코로나라는 경제 외적 변수에 강세가 흔들릴 때는 정부가 재정 통화 정책을 통해 과감히 개입하여 경기를 부양해야 한다는 것이다. 미국의 가장 보수적인 연방준비은행의 제롬 파월 총재까지도 경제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영 퍼센트 수준으로 동결하고 국채와 모기지 담보 증권을 거의 무차별적으로 사들이고 있다. 평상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코로나 사태로 고통받는 거의 모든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다. 국제금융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세계 각국이 진 부채를 합산하면 이백칠십칠조 달러가 넘을 전망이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다. 문제는 과도한 재정 지출과 통화량 증가의 책임을 누가 지느냐는 것이다. 이런 정부 지출 증가는 결국 적자 재정으로 이어질 것이고 이를 해소하기 위한 증세는 불가피하다. 증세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정부의 부채는 젊은 세대의 몫이 되고 만다. 게다가 경제 성장은 둔화하는 반면 부채가 증가하고 있다는 데 더 큰 문제가 있다. 이에 더해 경제적 불확실성 또한 새로운 일상이 될 것이다. 코로나 이후의 경제에 대해 분석가마다 예측이 다르다. 어떤 이는 V자형으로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는가 하면 W자형 회복을 예측하는 학자들도 있다. 침체와 회복의 반복을 의미한다. 여기에 더해 K자형 모델도 거론되고 있다. 그것은 한 국가 안에서 코로나 사태 이후 성장하는 부분과 침체하는 부분이 양극화되는 현상을 의미한다. 코로나 사태가 국가 내의 불평등 구조를 심화하고 있다는 이야기다. 물론 이러한 예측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극복 속도와 연동되어 있다. 코로나 시대의 전개의 양상을 예측할 수 없듯이 세계 경제의 회복도 불확실하다. 이. 사회적 영향과 새로운 일상. 코로나 바이러스는 경제 영역 못지않게 사회 영역에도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사실 산업혁명 이후의 사회 변화는 경제 변화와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다. 산업혁명 이후 공업화가 이루어졌고 이는 시장 경제를 통해 분업화를 가속했다. 애덤 스미스가 말하는 분업화는 무역을 포함한 경제 활동을 촉진했고 사회적 직능 변화, 보편교육의 확산과 도시화 등을 수반했다. 그 과정에 부침이 있었지만 사회 역시 꾸준히 발전했다. 특히 경제 활성화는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냈고 그와 더불어 노동의 정치적 힘도 향상되었다. 그리고 사람들의 삶도 선진국과 후진국을 가릴 것 없이 크게 개선되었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는 사회적 안정에 타격을 가하면서 불확실성의 사회를 예고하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와 봉쇄는 즉각적으로 경제적 타격을 가져왔다. 일용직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고 미국같이 부유한 국가에서도 대량으로 실업자가 발생하고 있다. 미국에서만 이천삼백만 명 이상의 실업자가 집세를 내지 못해 거리로 내몰릴 위기에 처해 있다. 홈리스 재앙을 막기 위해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퇴거, 유예 조치 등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한계가 있다. 문제는 이와 같은 대량 실업과 홈리스 양산이 사회적 해체와 혼돈을 심화한다는 사실이다. 사람들이 일자리도 희망도 없는 빈털터리로 전락한다고 가정해보자. 이들은 좌절, 무기력, 절망의 늪에 빠질 것이고 그만큼 우울증, 자살 등 사회병리 현상도 깊어지기 마련이다. 경제 부분에서도 지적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부유층보다는 빈곤층을 포함한 취약계층에 더 큰 영향을 주면서 사회의 불평등 구조를 악화시킬 것이라는 점이 우려된다. 활력을 잃어버린 암울한 사회, 그것이 우리의 새로운 일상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코로나 사태에 따른 가상현실의 일상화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국제적 접촉 양식의 변화다. 나만 하더라도 코로나 이전에는 일 년 중 오에서 육 개월 정도로 국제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해외 출장을 다녀오고는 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는 일월 초에 미국, 그리고 이월 상반기에 프랑스와 독일을 출장을 다녀온 뒤 해외 출장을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다. 물론 국제사회가 예외 없는 건 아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웨비나라는 화상회의를 하는데 대면 회의와 별반 차이가 없다. 오히려 집중도는 더 높은 편이다. 이렇듯 앞으로 국제회의 문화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 국제회의 산업계의 충격은 크겠지만 이는 이제 새로운 일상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사학자 유발 하라리도 지적했듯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가장 큰 변화는 대학에서 일어날 것이다. 나 또한 작년 두 학기에 온라인 강의를 했다. 처음에는 준비 작업도 많고 탐탁지 않았지만 강의 진행 과정에서 집중력이 높아지고 수강생들과 직접 접촉하는 빈도수는 많아지면서 더 큰 교육 효과를 낼 수 있었다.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비대면 교육이 대세가 되면서 대면 교육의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 이는 대학의 미래에 대하여 본질적인 문제점을 제기한다.
효과면에서 비대면 방식이 대면 방식과 다를 바 없다면 꼭 비싼 비용을 들이면서 대면 교육을 해야 하는가? 대면 교육의 장점 중 하나는 교수와 학생 간의 직접 접촉, 학생들의 캠퍼스 라이프인데 단지 그 이유만으로 꼭 대면 교육을 해야 하는가? 만일 비대면 교육이 대세가 된다면 기존의 대학 시스템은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가? 비대면 교육의 시대에 대학의 미래는 있는가? 물론 인문사회학과 분야에서는 비대면 교육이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실험이 필수적인 자연과학 분야나 실기가 필요한 학문 분야에서는 사정이 다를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전반적인 추세는 바뀌고 있으며 새로운 일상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누구든 부인할 수 없다. 직장 환경도 바뀌고 있다. 한국은 봉쇄가 아닌 생활 방역 단계에 있으므로 재택근무를 채택한 기업이 그리 많지 않다. 그러나 미국은 거의 모든 기업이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구글은 코로나 사태가 진정된 뒤에도 재택근무를 영구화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한다. 페이스북은 이천이십 년 말까지는 전 사원이 재택근무를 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본인의 희망에 따라 사무실 출근과 재택근무 중 하나를 선택하는 제도를 채택한다고 한다. 재택근무가 항상 바람직한 것만 아니다. 여성들이 지게 될 부담이 커지고 그에 따른 불평등이 심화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다. 그뿐 아니라 회사에 대한 충성과 집단의 정체성이 약해질 수 있고 직원들을 감독하고 평가하는 데도 문제가 있을 것이다. 게다가 이 세상에는 온라인으로는 대체할 수 없는 여러 직종이 있다. 따라서 코로나 이후 세상이 모두 비대면 온라인 가상현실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보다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공존하는 세상이 될 것이다. 코로나 사태 이후 가장 우려되는 사회적 변화는 가상사회의 출현과 제사 차 산업혁명이 접목되면서 빚어내는 자본과 기술의 독점적 지위, 국가의 무기력, 그리고 노동의 소외 현상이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노동 현장의 재택화가 영구화될 때 기업은 이윤의 극대화를 위해 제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기술 혁신을 가속할 것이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여 로봇이 상용화된다면 인간의 노동이 설 자리는 점차 없어지게 된다. 노동 현장의 비인간화가 현실이 될 것이다. 가상현실이 불러온 인간과 노동의 소외가 정치사회적으로 가장 큰 쟁점으로 부상할 수 있다. 자본과 기술을 독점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본가들에게는 이러한 상황이 축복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배경에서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기본소득을 제도적으로 보장하는 문제가 제기되어 왔다.
그러나 노동 없는 인간이 행복해 할 수 있을까? 노동과 자본의 관계는 어떻게 재정립되어야 하는가? 국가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노동과 국가에 개입해야 할까? 노동의 새로운 일상이 엄청난 불확실성과 함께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유발 하라리를 포함한 여러 학자는 코로나가 감시사회의 등장을 앞당겼다고 주장한다. 코로나 방역의 핵심은 추적, 검사, 분류와 격리, 그리고 치료에 있다. 즉, 확진자 유무를 추적하고 의심 대상자들을 검사한 후 증상에 따라 환자를 무증상자, 확진자, 그리고 경증, 중증, 위중 환자로 나누어 각기 다른 조치를 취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환자들에 대한 데이터다. 당뇨, 고혈압, 호흡기 질환 등 확진자의 기존 병력에 대한 자료가 구축되어 있으면 환자를 분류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기가 쉬워진다. 한국이 초기 대응이나 지역 및 생활 방역에 성공적이었던 이유는 의료보험공단에서 전 국민의 의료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서울대학교 장덕진 교수가 최근 카오스 사이언스 강좌에서 지적했듯이 코로나 방역의 핵심은 빅데이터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아이티 기술을 통해 방역 시스템이 더 효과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정부가 개인의 정보를 독점적으로 보유하는 데 있다. 개인 정보뿐 아니라 물리적 생체 정보와 사회적 정보를 국가가 독점적으로 보유, 활용한다고 가정해보자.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물론 자유까지 침해받을 수 있다. 중국이 국제사회 비난을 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중국은 큐알 제도가 물론이고 이미 전 국민의 지문인식, 그리고 최근에는 안면인식, 홍채인식 기술까지 개발하여 적용하고 있다. 최근 영국의 한 매체가 분석한 세계 주요 도시의 씨씨티비 분포 현황을 보면 씨씨티비를 가장 많이 설치한 세계 이십 개 주요 도시 중에 삼 위인 런던을 제외하고는 열아홉 개 도시가 모두 중국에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다. 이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중국은 이미 감시사회로 들어섰다. 유발 하라리도 지적했지만 감시사회는 권위주의로 흐를 경향이 크다. 빅데이터 추적, 모니터링이 일상화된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와 프라이버시가 온전히 보장되기는 힘들다. 국가 주도의 권위주의적 정치 체계가 나타날 수 있다. 그것은 조지 오웰이 천구백팔십사 년에서 그려낸 빅브라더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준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틱톡과 위챗 등 중국의 에스엔에스 매체를 미국 시장에서 퇴출하려 시도한 것도 이들이 미국 시민들의 사생활을 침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민간 기업도 아닌 국가가 시민에 대한 정보를 독점한다면 아무리 민주주의 체제일지라도 권위주의의 유혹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여기서 하나의 역설이 발생한다. 전염병을 극복하기 위해 국가가 개인정보에 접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만 그 결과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의 자유와 프라이버시 침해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은 수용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이러한 모순 또한 우리의 새로운 일상으로 등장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의 패러독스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대형 전염병을 극복하려면 공공은 물론 개인의 안전을 위해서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수적이다. 그러나 이는 대면성을 특징으로 하는 인간 사회의 족쇄가 되고 있다. 종교 모임, 길거리 집회, 심지어는 지인들끼리의 모임조차 제약을 받게 된다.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온 스포츠 경기장과 영화관은 과거의 유물이 되고 결혼식과 장례식도 가족들만의 행사가 되고 만다. 와글와글 모인 상태에서 침튀기며 웃고 싸우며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이었다. 이 미터라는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며 홀로 살아가야 한다고 가정해보자. 사람들 간의 공감과 감정이입은 훼손되고 사회적 유대감은 실종될 것이다. 이처럼 메마른 사회가 우리 일상이 된다는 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하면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현실이 될 것이다.